이거는 천 엔으로 먹는 아침 식사입니다.
밥 먹고 있을 때 할아버지께서 주신 선물. 너무 귀엽잖아. 도대모 기쁩니다. 숙박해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주인 경백.
진영이의 첫 일본 운전.
생각보다는 착복감이 작아. 그래서 이게 널널하게 운전해도 되겠다.
맞아. 너무 예쁘죠? 어차피 제 말은 다 날라가겠지만 너무 예쁘잖아.
여기는 짜잔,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러 왔다이. 미쳤쥬? 크리스 나무예요.
크리스마스예요.
사람들이 정말 많죠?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어. 저희는 삿포로 크리스마스 나무에 있습니다. 유튜브와 인스타의 현실을 보여드립니다. 오케이.
이제 흰 수염 폭포로 출발.
출발.
진짜 맛있음.
<laughs> 진짜 맛있음.
진짜 맛있음.
최고의 최고의 디저트.
응.
이거 이제 들려버릇 하니까 이제 좀 익숙해졌어.
들다 버릇?
이거 고프로.
어찌?
어, 그렇게 아, 어, 안 붙고.
지금 찍고 있어? 안녕.
안녕.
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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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응, 우와, 응, 우와, 조심.
소리 너무 컸다. 소리 너무 컸다. 우와. 응.
갑니다.
우와.
조심해.
우와.
굉장히.
이거 보세요. 남편이 저렇게 아! 딱딱하게. <laughs> 그러니까 저기서는 가까이 보이는데 여기서는 다 보여.
그니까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야.
안녕.
행복한 신혼생활. 안녕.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Eve.
Happy New Year.
Christmas Year.
뭐하냐? 어, 타코야키 one.
타코야키 one.
예, 아이스크림 one.
아이스크림 one. 오케이.
오. Thank you.
아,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먹어볼게요, 저희가.
네.
어때?
음.
안 뜨거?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최고야?
음.
헉, 진짜? 근데 여기 있는 게 대박이다, 맞지?
음, 맛있어.
응! 응! 응!
아, 그래.
응! 왜 이렇게 맛있어?
맞지? 너무 맛있지?
너 우니?
<laughs> 음.
진짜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먹어봐도 돼?
아이스크림도 음, 맛 보고 갈까?
응.
나는 그냥 가도 돼. 누나 너무 추울까 봐.
아니?
아니, 먹고 가, 다 먹고 가도 돼.
응, 응. 와우.
응? <laughs> 너무 맛있어. 응?
완전 우유.
응? 잠깐만. 분유?
맞지?
응.
응?
과자 쿠쿠다스 국과자라던데. <laughs>
미쳤는데?
미쳤어? 응. 응?
대박이지? 씹는 거 같지도 않지?
음? 버리네 그냥.
청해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은 다 닫혔고요.
네, 가게도 닫았어요.
<laughs>
아, 딴
원래 여기가 호수인데,
여기가 호수가 있었을걸?
근데 눈이 다 덮였습니다.
눈이 닫았어요. 저기. 아, 이렇게 찍을까? 자, 이렇게 좀 더 다리는 내밀고, 그렇지. 진짜 귀여워. 뭐 이거
응?
<laughs> 이게 뭐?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거는 신발이 없어졌어. 신발이 없어졌어.
야,
어, 뭐지? 미쳤다. 어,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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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
털고 털고 뒷굽 털고 털고. 그렇지. 갑니다. 하나, 둘. 디스크.
디스크?
디스크 터질 뻔했다. 어?
응? 왜?
내 핸드폰.
핸드폰?
어. 잠깐만. 어?
응?
진짜 없었네? 응?
응? 진짜?
응.
나 일단 카카오 그거 해볼게.
디스크 터질 뻔했다.
핸드폰 찾았어요.
가봅시다.
라멘을 먹으러 가봅시다. 둘 다 미소라면, 이거는 계란 물이, 이건 뭐지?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 타마고. 얘는 얘는 계십니다.
음, 정성이 있는 스프 덮밥.
그래서 뜨끈뜨끈.
면이 진짜 맛있다.
남매랑 밝혀다 여기 어디냐 링글
여긴 어디? 닝구르 포레스트. 우리는 근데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썰매를 타러 왔습니다.
짜라란. 우와.
여기 뭔가 예쁘게 나올 것 같지 않나 여기?
어, 맞지?
응. 나?
응. 우와!
어? 커피숍 모리 앤 카페는 또 더 내려가라네?
아, 그래?
어.
갈까?
어.
이렇게 있어.
커리도 팔아요.
허리도.
왜?
여기까지 왔는데 요걸 먹을까 그냥 둘 다?
왜?
이걸 넣고.
우와.
Yeah, I think I got I keep it.
Yeah, no smell.
Yeah, yeah, I got.
Can smell coffee bean.
First round was like, ooh.
진짜 진하다.
맞지?
진짜 맛있겠다.
삿포로에서 술 먹는 방법. 사케 두 개, 맥주 세 캔, 마트 스시. 크리스마스. 우리의 크리스마스 이브.
이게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은 이것으로 말할 것 같다.